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살펴볼 종목은 로쿠라는 회사입니다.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이면 잘 아는 회사일 겁니다. 제가 과거 관련 영상을 다뤘던 적도 있었고 캐시우드의 아크 인베스터에서 보유 종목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던 회사입니다. 최근 높은 인플레이션과 급격한 경기 변동으로 이 회사의 주가도 폭락했지만 분명 우리가 주목해야 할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단순히 캐시우드가 보유했던 종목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트리밍이라는 새로운 산업 생태계 변화에 따른 대표적인 수혜주입니다. 현재 전 세계는 전통적인 티비 케이블에서 스트리밍으로 산업 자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부모님 세대 외에는 과거처럼 티비에서 드라마나 프로그램을 챙겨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통적인 티비 시장은 갈수록 축소되고 있죠. 미국의 기존 케이블 티비 시청 시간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케이블 티비와 컨텐츠를 유지해주는 건 광고 사업입니다. 이 광고 사업도 이제 더 이상 시청 시간이 줄어드는 티비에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미국의 티비 케이블 시장은 연간 육백억 달러, 원화로 칠십이조 원이 넘는 시장입니다. 이 시장이 궁극적으로는 스트리밍으로 전환되겠죠. 그리고 로쿠는 티비오에스에서 케이블 시장을 대체하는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하고 거기서 발생하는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습니다. 로쿠에게 가장 중요한 건 티비오에스를 이용하는 사용자입니다. 이십삼 년 삼 분기 로쿠의 활성 계정은 칠천오백팔십만 개였습니다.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이전 분기보다 이백삼십만 개 활성 계정이 증가했습니다. 로쿠가 하는 일은 수많은 컨텐츠 회사와 계약을 통해 티비 스트리밍 플랫폼을 구성하고 컨텐츠 사이에 붙는 광고를 통해 수익을 얻습니다. 광고 수익의 삼십 퍼센트가량을 가져가죠. 그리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등 유료 오티티를 결제하게 되면 앱 거래 수익에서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로쿠의 수익성을 나타내는 유저당 평균 매출인 에이아이피유는 약 사십일 불입니다. 유저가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증가했고 스트리밍 시간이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음에도 에이아이피유가 감소한 것은 미국 외 광고 단가가 낮은 국가에서 로쿠의 사용자가 증가했다는 의미일 겁니다. 전 세계 일 위 오티티는 넷플릭스입니다. 전 세계 이억 사천칠백만 명의 유저를 가진 넷플릭스의 경우도 가장 수익성이 높은 시장은 미국입니다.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미국 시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넷플릭스 미국의 경우 가장 비싼 프리미엄 요금제 가격은 이십이 점 구구 달러, 베이직 요금제는 십이 점 구구 달러입니다.
로쿠의 칠천만 개가 넘는 계정도 대부분 미국 시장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유저당 에이알피유가 사십 불이 넘어간다는 겁니다. 로쿠의 수익 구조는 컨텐츠에 붙는 광고에서 나옵니다. 파트너 채널에서 광고 수익의 삼십 퍼센트를 가져가고 넷플릭스나 디즈니 등 유료 앱 거래 수익에서 이십 퍼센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로쿠의 매출액은 에이알피유 곱하기 유저 수에서 이십오 퍼센트가량을 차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광고 수익에서 삼십 퍼센트가량을 가져가고 앱 거래 수익에서 이십 퍼센트가량을 가져가기 때문이죠. 그럼 에이알피유 사십 불에서 이십오 퍼센트인 십 불가량이 로쿠의 활성 이용자당 매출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TV OS 사업을 하면서 가입자당 넷플릭스 구독료가량의 수익을 벌고 있다면 현재 사업을 잘하고 있다는 의미일 겁니다. 그럼 로쿠가 더 많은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에이알피유를 더 증가시키는 건 쉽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야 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에이알피유를 현재 수준으로 유지시키되 활성 이용자 수를 증가시켜야 합니다. 활성 이용자 곱하기 에이알피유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 로쿠의 매출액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로쿠는 활성 이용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국의 티비 케이블 시장은 연간 육백억 달러로 원화 칠십이조 원이 넘는 시장입니다. 이 시장이 궁극적으로는 스트리밍으로 전환이 되겠죠. 시간의 문제입니다. 스트리밍이 기존 케이블 티비보다 편리하고 더 비용이 적게 들고 정해진 시간에 최대한 효율적인 티비 시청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로쿠의 글로벌 스트리밍 시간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성장했지만 미국의 케이블 티비 시청 시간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추세는 가속화될 겁니다. 시대적 흐름입니다. 미국에서만 스트리밍 시장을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티비 오에스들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애플, 구글 등 빅테크들도 티비 플레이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로쿠가 가장 유리한 위치이고 앞으로 이 시장에서 선두적인 위치를 차지할 겁니다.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TV OS 시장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로쿠의 활성 계정은 칠천만 개를 넘어섰으니 미국 광대역 가구의 절반에 접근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아마존을 제외한 티비 운영 체제는 소비자 입장에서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 로쿠의 가장 큰 장점은 시청자가 보고 싶은 컨텐츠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했다는 겁니다. 오랜 기간 TV OS 개발 사업만 해오다 보니 호환성이나 운영체제도 타사 대비 좋습니다.
장기간 다양한 티비 컨텐츠 회사와 파트너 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스트리밍을 통해 볼 수 있는 컨텐츠도 상대적으로 다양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로쿠 채널을 만들어서 로쿠 오에스에서 다양한 컨텐츠를 접할 수 있습니다. 로쿠가 과거에는 오에스 최적화에 전념했다면 최근에는 로쿠 채널을 통해 컨텐츠 확보에 올인하고 있는 거죠. 다른 티비 오에스에서는 차별화된 채널이 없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굳이 아마존 플레이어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케이블 티비를 보지 않고 스트리밍을 이용할 정도면 분명 아마존 프라임 회원일 확률이 높을 겁니다. 로쿠 티비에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를 시청하면 되겠죠. 하지만 로쿠 플레이어가 없으면 로쿠 채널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합리적인 소비자라면 로쿠 플레이어를 선택하는 게 자연스러울 겁니다. 현재 로쿠는 미국뿐만 아니라 멕시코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브라질에서 본격적인 확장을 시작했습니다. 영국은 미국과 사실 동일한 시장입니다. 영국에서 확장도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티비 스트리밍으로 전환하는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보유하고 있는 컨텐츠일 겁니다. 로쿠 오리지널 채널은 미국에서 상위 십 대 스트리밍 채널 중 하나가 됐고 구월 전체 티비 시청에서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로쿠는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컨텐츠를 다양화하고 있는 거죠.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유튜버 채널 중 하나는 미스터 비스트입니다. 구독자는 무려 이억 이천만 명. 영상 하나당 일억 뷰는 그냥 찍는 채널이죠. 미스터 비스트 채널은 최근 로쿠 채널에 가입해서 이제 로쿠 채널에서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로쿠는 다양한 컨텐츠를 늘려가고 있습니다. 컨텐츠 제작자와 협의해서 수익 공유 계약을 선불로 제한함으로써 계속해서 컨텐츠를 늘려가고 있는 거죠. 로쿠는 자체 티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로쿠는 다른 회사 대비 티비 가격을 최대한 낮추어서 티비 판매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타사 대비 판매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죠. 로쿠가 티비를 직접 판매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로쿠 오에스를 확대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티비를 팔아서 돈을 남길 생각은 없습니다. 티비를 켜놓기만 하면 로쿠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로쿠는 동일한 스펙의 티비를 저가에 팔아서 최대한 많은 활성 이용자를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죠. 티비 하드웨어 판매는 일회성 전략이지만 로쿠 오에스를 이용하는 가입자의 증가는 오에스를 이용할 때 동안 지속적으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엘지는 티비 판매 최강자에서 오에스를 팔기 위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단순히 티비를 통해서는 추가적인 수익 확보가 힘들 뿐만 아니라 기술 격차가 줄어들면서 차별화가 힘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에스는 다릅니다. 앞으로 스트리밍 시대가 열린다면 특정 티비 오에스에서 볼 수 있는 컨텐츠는 엄청난 차이가 날 겁니다. 최소한의 시간에 자신이 찾는 컨텐츠를 볼 수 있는 오에스를 선택할 겁니다. 이런 소프트웨어 파워는 하드웨어 대비해서 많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로쿠는 코로나 시기인 이십일 년 칠월 사백구십 달러로 정점을 찍었습니다. 락다운으로 대부분의 사용자들은 집에서 티비를 켜놓고 살았죠. 티비를 시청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순히 켜놓는 것만으로도 로쿠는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 시기보다 로쿠는 여전히 팔십 퍼센트 이상 낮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지속적으로 스트리밍 시장에서 성장을 이어가고 있죠. 이십일 년 칠월 로쿠의 월간 활성 사용자는 오천오백십만 명이었으나 지금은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십일 년 칠월 당시 스트리밍 시간은 백칠십사억 시간이었으나 지금은 오십삼 퍼센트 증가했죠. 분명 로쿠에겐 빅테크뿐만 아니라 티비 하드웨어 업체까지 뛰어든 치열한 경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드웨어 사업부에서 지속적인 적자가 날 것이고 로쿠 채널에 대한 투자로 지속적인 현금이 필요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쿠는 케이블 티비에서 스트리밍 생태계로 전환 중에 있는 산업 전환의 대표적인 티비오에스 부문 일 위 회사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국에서 일 위 사업자 지위는 더 확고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